오늘 스타필드에 가서 사가지고 온 쇼핑 품목들이에요. 하나씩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자주에서 구입한 마사지 볼이에요. 요즘 제가 홈트를 하면서 그 테니스공으로 발 마사지를 하고 있는데 테니스공이 생각보다 되게 얘가 이렇게 누르면 너무 꾹꾹 눌러져서 되게 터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근데 또 그 테니스공이 은근 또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대로 된 지압 마사지볼을 가지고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제 거 하나, 남편 거 하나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사가지고 왔어요. 자, 요거는 나눔 사각팬이에요. 얘를 계속 살까 말까 사실 되게 고민이 많았었거든요. 그냥 하면 되지 하는데 아침에 제가 되게 빠르게 음식을 좀 준비하다 보면 계란 후라이가 이렇게 동그랗게 안 되는 거예요. 좀 동그랗게 되면 예쁠 것 같은데. 그래서 사각팬은 오늘 또 그 한샘몰에서 할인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담아왔죠. 그래서 내일 아침부터는 요 팬에다가 제가 아침 브런치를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다음으로는 저희 부부가 애정하는 브랜드 무지죠. 요거는 저희 청소용품 밀대여가지고 요거 밀대하고 밑에 아래 마루 자루걸레. 이게 생각보다 가격이 좀 착하더라고요. 그동안 사실 다른 브랜드를 사용했었는데 요 앞부분이 자꾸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얘가 깨지면 또 같이 구매하기도 애매하고 그래서 오늘 가서 구경했는데 가격도 착하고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서 이거 사왔어요. 이제 남편 열심히 청소해야죠. 그리고 요거는 양말. 양말이 여기 하나에 4,900원인데 지금 3개를 사면 할인해 주더라고요. 근데 얘는 무엇보다 좋은 게 이 발목이, 그러니까 발목 짱짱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희 남편은 발목을 조여주면 이게 되게 컨디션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발목을 조이지 않고 편안한 양말이라고 그래서 요번에 처음으로 한번 사가지고 왔어요. 다음에는 커피 필터 하고 드리퍼. 뭔가 제가 이렇게 도자기 같은 걸로 샀을 때 이렇게 뿡뿡이 포장을 해주면 또 이게 되게 기다린 동안 기분 좋더라고요. 제가 산 제품을 또 소중하게 해주는 것 같아서 직접 하는 거랑 다르게 해주면 또 기분이 또 이게 별거 아닌데도 이렇게 좋아요.
되게 진짜 깔끔하지 않나요? 아무것도 없이 심플하게. 여기 아래는 하나예요. 구멍이 하나여서 남편이 이렇게 하면 커피가 좀 진하게 내려진다고 하는데 내일 아침 되면 알겠죠. 그래서 안에 종이 필터랑 요거 세트로 구입했어요. 그리고 에잇세컨즈. 이렇게 많아 보이지만 사실 다 남편 거예요. 제 건 하나도 없어요. 이제 여름 난방이 좀 필요해서 갔는데 여름 세일에 추가로 30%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기본인 린네로 된 다크 그린하고 화이트 구입하고, 그리고 요거는 약간 셔츠형인데 셔츠형으로 된 것도 하나 구입하고, 요거는 이제 반팔 남방 2장 이렇게 해서 남편 셔츠 5장은 완전 착한 가격에 득템해서 구입해왔어요. 제 거는 왜 안 샀냐고요? 제 거는 얼마 전에 좀 너무 많이 사서 오늘은 남편 것만 사가지고 왔어요. <laughs> 오늘 쇼핑 리스트 끝!